자, 그래서 이제 어제 있었던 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얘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명명백백기요? <laughs> 와, 나 진짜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laughs>
저 일어나가지고 저 사실 이제 출근할 때까지도 뭐 카톡이나 이런 거 잘 안 보거든요. 이제 막 사람들 사이 낑겨 있으니까 그런 거 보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막 노래 듣고 그러는데 출근해가지고 딱 이제 출근 준비하려고 딱 앉아가지고 딱 이제 카톡을 켰단 말이에요. 카톡 켰는데 엄청 많이 와 있고 <laughs> 와, 깜짝 놀랐습니다. 네.
심지어 제가 원래는요, 오후 2시까지 자요. 근데 얘가 진짜 찐으로 화가 났을까봐 잠을 못 자겠는 거야. 미안해가지고. 원래 제가 얘한테 카톡 같은 거 잘 안 하고 연락도 잘 안 해. 근데 아침 8시 반에 얘가 아무튼간에 출근을 하고 있을 걸 아니까 자? <laughs> 그러면서 아무튼간에 얘랑 이제 아침에 좀 이야기를 했고요.
<laughs> 일단 일어났는데 일단 저도 모르게 오수와 영미터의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대전이 약간 소설로 쓰여져 있더라고. <laughs> 솔직히 말할게요. 재밌는데? <laughs> 그 사이에 이제 반데사르가 껴있는 거지. 별 반데사르가 반짝하면서 이제 <laughs>
제가 뭐 이제 그거야, 공주님이야? 어머, 저를 구해주세요 뭐 이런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어제 저기 손흥민 제가 뽑아놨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여러분 그 현질하지 마세요. 자고 일어나면은 산타가 머리맡에 <laughs> 손흥민 하나 갖다 줘요.
심지어 별 모양이네.
저 깜짝 놀랐어요. <laughs> 자고 일어나서 카톡하고서 딱 제 계정 들어갔거든요.
<laughs>
갑자기 별이 하나가 반짝반짝거리는 거야. <laughs>
야, 솔직하게 말하자. 너 이거 봤을 때 기분 좋았어, 안 좋았어?
개 좋았어요.
<laughs>
<laughs> 와, 씨 뭐지? 아, 넥슨이 넣어줬나? <laughs>
자, 그래서 아무튼간에 네, 이 손흥민은요 제가 데려가겠습니다.
아.
네, 이거는 그냥 제가 업어가겠습니다. 이거 제가 업어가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업어갔고요. 야, 돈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공격수를 좀 바꾸려고 하는데 바꿀 거야, 안 바꿀 거야?
아니야, 너 설견 넣을 거잖아. 난 설견 안 넣어.
왜?
나 싫어. 나 다 남들이 다 쓰는 거 싫어.
아니면 피를로 바꿀까?
피를로는 원래 바꾸려고 했는데. 근데 아니 저 풀백도 바꿔야 되긴 하는데.
뭐 살래?
아니 자꾸 사람들이 한 말 중에 그것도 있어요. 스톤스 욕을 그렇게 했다고.
너?
아니 형이.
맞아, 스톤스. 야, 개별로던데?
아니 저것도 그냥 임시로 껴놓은 거야.
아, 그래. 일단 그럼 저거부터 바꾸자. 아, 나 어제 진짜 니 계정에서 게임하는데 진짜 스톤스 싸대기 어렵더라고. <laughs> 나가!
<laughs> 아니 저거 그냥 그거 해놓은 거.
그래?
아니 들어갔는데 별난.
어? 어? 오케이. 아, 내가 내놨었어. 아,
자고 일어났는데 2조가 들어와 있네. 아니야, 쓰면 좋죠.
야, 이 프로.
멸치.
아우, 야, 이거 진짜 왜 이렇게 안 붙냐?
근데 저 진짜 이거 말할 수 있는 게 제 계정 저주받은 것 같아. 여기 IP로 넘어오고 나서 나 조진 것 같아.
그니까.
아 진짜 시흥이 문제야.
아, 시흥이 문제다. 시흥이 문제다!
나 여기 와서 행복한 적이 없어.
<laughs>
진짜로. 내 계정에서 행복한 적 없다니까?
내가 오늘 널 행복하게 해줄게.
아니 그 강제 행복이잖아. <laughs>
<laughs> 자, 그래서 생긴 돈으로다가 진화 한번 스근하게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진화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스근하게. 앙리랑 칸토나랑 일단 말디니랑 이 세 명을 다 붙여볼까?
네네. 예, 해보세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해보세요. 아, 저는 뭐, 네!
제가 못할 것 같아요?
당연하죠.
자, 봐봐. 만약에 저거 3개 다 붙이면 어떻게 할 거야?
다 붙이면요? 저 오늘 끝까지 하고 갈게요.
진짜? 넌 뒤졌다. 자, 일단 앙리부터. 자, 재물 하나 하겠습니다. 오케이.
역시.
자, 갑니다. 원트. 슛. 그렇죠!
야, 잠깐만! 아, 근데 여러분, 근데 3개 연속으로 절대 안 붙어요.
자, 일단 앙리 육진 성공해놨고요. 자, 카넌 가겠습니다. 야, 카넌까지 진짜 원트에 붙으면 진짜 많이 아끼는 거긴 한데.
제발, 제발 붙지 마, 제발. 집에 가서 쉬면 안 돼. <laughs> 아, 죄송해요. 제가 싫었네요. 진짜 죄송해요. 제가 죄송해요. 저 싫었어요. 제발. 아, 하지 마! 하지 마! 누르지 마! 누르지 마!
빌어 빨리!
누르지 마!
빨리 빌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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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터져줘, 제발!
말디니한테 빌어! 말디니한테 빌으라고!
야, 제발 터져! 좋아해야 돼? 야, 씨, 누구, 야, 육진 3연속 붙는 게 말이 되냐?
얘들아, 재물 같은 거 의미 없다니까. <laughs>
아, 이게 말이 되냐고! 씨, 그러면 평소에 붙든가!
저기 누구한테요?
야, 전화 걸어. 박수용 씨.
<laughs>
아, 뭐야?
오케이.
이게 저 이거 출근하고 그대로 온 거거든.
아이고.
아, 제가 혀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좀 큰일이네.
오케이. 그렇죠! 요레테 육진하라고? 야, 이거 혹시 만약에 그럴 일은 없겠지?
아, 맞춰야겠다.
이것까지 원투에 붙으면?
절대 그럴 일 없을 것 같고요.
네, 만약에 원투에 붙으면요?
내가 걸 수 있는 현실적인 게 뭐가 있냐. <laughs>
<laughs> 빨리 걸어주세요!
이번 주 금토 무조건 오겠습니다.
진짜지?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레테야 제발.
너에겐 다음의 기회가 있어. 오늘 안 붙어도 돼. 내가 육진 붙여줄게. 걱정하지 마. 붙지 마. 나 붙지 말라고 했다. 나 진짜 붙지 말라.
와!
야, 수용아 나와봐. <laughs> 야, 잠깐만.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육진 4번 다 붙었잖아! 어?
아, 이거 좋아해야 되냐 슬퍼해야 되냐. 아, 미치겠네 진짜.
<laughs> 야, 비디치까지 한번 해볼까? 비디치 2개 드리면 공략 거냐고요? 오.
저희 죄송한데 저희 이미 모든 걸 잃었는데 또 뭘 걸어요.
저기 뭐야, 2주 내로 그 뭐야 술 많이 먹는 누나랑 빨리 날짜 잡고 데이트하기.
근데 제가 안 되지 않을까? 아, 나 아직 모르는데.
야, 일단 뱉어. 칠질이 원태 붙겠냐?
그래! 일단 점심에 디지다 돈가스 먹고 <laughs> 저녁에 술 먹고 <laughs> 밤에 손잡고 공원 데이트까지 할게요.
오, 야, 이거 센데?
안 붙어. 아, 칠진은 안 돼.
오? 진짜?
진짜 진짜 칠진은 안 돼. 내가 이거 확실한다. 야, 육진 4개에 7진까지 된다고? 에라이 씨. 야, 소설을 쓰고 앉았네. 씨.
혹시 지금 불안함이 느껴지십니까?
아니야.
<laughs>
아, 지금 될 리가 없어. 욕은 안 했어요.
저 오늘 25 얼투스 벨링엄 7진 4펑 1부트로 원딜 했는데 오수님도 충분히 가능성 있어요.
저기 물어봤어요?
우와, 싸가지 진짜 없어졌다. 와, 우와, 최악이다 진짜.
아니, 2,000원 주신 건 감사한데 내가 물어봤냐고. 안 붙어도 된다고.
아니 지금 이터널 77인데 안 붙는 게 좋아요, 이터널 77이?
데이트보단 낫지 않나요? <laughs>
<laughs> 오케이.
원래 하던 대로 해. 아,
자, 가겠습니다. 이터널 비디치 7진. 자, 갑니다.
안 합니다.
그러니까 뭐 터질 걱정을 안 하는 거예요? 아니면 붙어가지고 방송할 걱정을 안 하시는 거예요? 와! 나 오늘 뭐지? 5개 다 성공했잖아. 아까 뭐라고 하셨죠? 다시 한 번 더 본인이. <laughs> 자, 얘기해보세요. 방송을 보고 있을 메타 누나에게. 아, 제가 뭐 브금도 깔아드려요? 사랑스러운 NCS. 빨리. 자, 방송을 보고 있는 메타 누나에게.
자기야. <laughs> 내가 데이트 코스를 정해놨어. <laughs> 점심에는 약간 이제 요즘 추우니까 또 디진다 한 조각 하면서 이제 서로 이제 먹여주기도 하고. 맹글게 맹글게.
우와!
와, 진짜 이게 말이 되나 진짜?
어제 난리를 통해서 지금 선생님이 얻으신 거, 칸토나 5진에서 6진, 앙리 5진에서 6진, 말디니 5진에서 6진, 마리오네테 0에서 6진, 비디치 7진.
아니 형님 지분 있으시죠? 왜? 아니 왜 주셨어요? 아니 없으면 안 했잖아. 왜 주셨냐고. 팬카드를 안 주셨으면 안 했잖아요.
아니 왜 붙였는데 화를 내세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역시 이 인생은 행복총령의 법칙인가봐요. 예, 어제 좀 약간 불행한 일이 있었는데 결국에 이렇게 잘 됐네요. 예.